건축교육으로 세대를 아우르고 생각을 디자인하고자 하는 안녕하세요, 건축가 정현정입니다. 도시나 건축하면 대부분은 공학적인 생각을 많이 하세요. 도시는 혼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많은 건축물의 연속이고 건축물은 사람들이 생활하는 장소들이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제일롯데타워 같은 경우에 하단부는 상업시설들, 문화시설들이 있고 그 위에는 오피스와 주, 주상이 복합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오 층 이내 건물의 기능들만 파악하고 사람들의 시선은 높이가 아니라 실은 이용의 측면에서 보면 저층부에 되어 있습니다. 광장시장 같은 경우에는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또 다양한 어, 거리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있는 그런 시장인데 그게 도심에 있죠. 아이들이 와서 보면 처음엔 놀랍니다. 그게 좀 비위생적이고 먹거리도 펼쳐져 있고 어른들 낮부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시고 그런 것들 보면서 어, 아이들이 이제 스케치를 하기도 하고 적기도 하고 기록도 하는데 그런 과정들이 어른들한테는 굉장히 재미난 모습들로 신기한 시선을 끌게 되고요. 그래서 서울에 또 도심에 있는 시장이라는 것도 좀 특이하지만 세대 간의 교류가 있을 수 있는 장소가 될 수 있었구나. 그러면서 아이들이 아, 이런 시장의 역할도 있었는데 우리 동네는 없구나, 이런 것도 비교를 잠깐 할 수 있는 케이스가 됐었습니다. 서울에 정말 짧은 시간에 많은 변화가 있었죠. 정말 세계적으로 어, 기술적으로도 뒤처지지 않고 상징성이 가득한 건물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부분 서울의 상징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음, 남산타워 정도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찾아가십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거든요. 서울의 전역에서 가장 잘 보여지는 어, 건물이 제일롯데타워가 됐어요. 높은 건물이 교보생명과 지금 종로타워 두 개가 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서울의 제일 중심지인데 그 역사적인 맥락을 유지할 수 있는 선에서 조화로운 모습을 느낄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는데 이 은색 건물이 들어서는 순간 그 전체적인 풍경이 많이 음, 부서졌었거든요. 그래서 안타까워서 한동안 종로를 안 갔습니다. 다시 종로를 찾았을 때 이 두 개 중간에 있는 큐브 건물이 들어갔습니다. 자연스럽게도 은색의 종로타워가 묻혔고요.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는 그 새로 들어간 두 건물 하단의 일 층부에 피맛골의 길을 그대로 만들어줘서 사람들의 향수와 많은 사람들이 도시를 걸어갈 때 차로변이 아니라 건물 사이에 뚫어져 있는 일 층부를 통해서 가는 재미까지도 어, 만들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종로의 시선이 많이 변했죠. 파리의 퐁피두 센터 많이들 아실 겁니다. 건물을 향해서 광장을 내렸습니다. 사람들이 건물을 바라보면서 앉아서 자유롭게 행동을 선택하고 관찰할 수 있게끔 서로 간의 교류가 어, 직접적이지 않더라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광장이 그 건물을 돋보이게 하는 게 아닐까. 서울역사박물관은요, 사람들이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가서 휴식이든 놀이든을 할 수 있게끔 광장을 열어놨다는 것이 일단은 접근성과 진입성 부분에서 굉장히 훌륭한 바-, 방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바닥엔 또 바닥에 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마다 또 상황마다 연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것을 전면에 갖고 있는 서울역사박물관 내부는 실내의 작은 중정, 자연하고도 어우러지는 어, 조화로운 건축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모습으로 칭찬할 수가 있습니다. 경사가 있더라도 완만하게 사람들을 산책까지 끌어들이고, 그리고 계단이 있어서 기단부를 형성한 전면부가 있지만 경사를 또 자연스럽게 함께 올라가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배려가 곳곳에 조용히 숨어있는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 시립미술관 자체로서는 역사적인 가치도 충분히 있는 좋은 건축물이라서 좀 이 경우에는 좋은 케이스구나라고 소개를 드릴 수가 있고요. 안타까운 케이스는 청계천 일대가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 시내에 있는 수변공원으로 이용을 많이 하시잖아요. 하지만 휠체어를 이용한다는 사람 입장에서 보시면 걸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은 조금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왜 걸어갈 수가 없었냐면 보행로 중간중간에 가로수가 박혀 있었습니다. 초반에 어느 정도의 보행폭과 주변의 상황과 여러 다양한 사람, 이용자들을 생각을 하고 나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충분한 시간 동안에 준비 과정이 부족해서 그렇지 않았을까. 사회적 약자 측면에서는 안 좋은 케이스가 되는 게 디디피입니다. 디디피에 가면 방향성을 상실해요 라는 얘기를 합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는지 장소는 인지할 수 있게끔 하는 게 기본적인 공간의 요소인데 이건, 이거 역시 디자인이 강조됐기 때문에 이용자 측면에 대한 기능성은 상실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건축가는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사람이 생활할 수 있는 공간과 장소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사람 그리고 어, 시간에 대한 중요성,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건축가들이 건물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진 않거든요. 그 지역에 대한 맥락, 역사적인 흐름, 그리고 시간의 중요성, 앞으로 흘러갈 미래에 대한 대비, 이런 것들을 다 아울러서 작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찰과 관심은 건축가의 기본적인 어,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사는 장소부터 학교 오는 곳, 그다음에 멀리 나가는 곳까지 좀 한번 관찰을 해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그 안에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사람에 대한 관찰도 하고 다른 모습 또는 다양한 생활, 이런 것들을 어, 알게 모르게 보게 되는 케이스가 생기고요. 특히 건축할 때는요, 사람에 대한 인, 관찰 없으면 그 사람이 필요한 장소가 되는 어, 공간을 설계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이 사람 건물이 들어가는 지역적인 상황이랑 계속적으로 숨쉬면서 어, 존재할까, 이런 것까지도 어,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충분한 관찰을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너무 쉽게 포기를 하고 편입을 하거나 또는 전과를 합니다. 건축이 뭔지 알고 오는 학생들이 드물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어, 일이 무엇이 있을까를 고민하게 됐었습니다. 저는 교육의 힘을 정말 많이 믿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하고 많이 접, 접촉을 해서 어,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건축은 디자인뿐이 아니라 사람이 중요한 작업이다. 사람에 대한 시선을 좀 넓게 펼쳐라. 사회도 알아야 되고 역사 준비도 해야 되고 미래를 위한 그 단순히 취업이 아닌 그런 과정으로서 건축이 준비되고 재미난 학문으로 평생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눈빛이 달라지는 것도 보이는 학생들도 있었고요. 자신들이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얻게 됐고요. 학생들이 확실히 자기에 대한 그 표현 능력도 향상되는 모습을 잘 볼 수가 있었습니다. 십 대들한테는요, 무조건 많이 경험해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많이 나가서 걸어봐를 얘기해요. 걷는 게 가장 좋은 교육이거든요. 사람들도 천천히 보게 되고 많이 살펴보게 되고 그럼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십 대들한테는 그런 시간들을 꼭 가져라 얘기를 하고요. 이십 대들한테는 책을 많이 봐라 라고 얘기합니다. 직접적인 경험을 충분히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책을 많이 보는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준비가 잘 돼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합니다.